서울 집값 계속 오르면 서울이 무너진다. 서울대 교수의 충격적 경고. 서울의 집값이 끝없이 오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김세훈 서울대 환경대학원 교수는 최근 인터뷰에서 도시는 결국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비용 수준을 유지해야만 지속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경고는 단순히 집값이 비싸진다는 문제를 넘어 도시의 본질적 매력과 생존 가능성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김 교수는 샌프란시스코와 로스앤젤레스의 사례를 꺼냈습니다. 한때 세계적인 혁신 도시였지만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으면서 기업과 인재들이 떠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는 서울이 그 길을 따라가선 안 된다며 서울이 계속 성장하려면 창업하기 좋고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도시는 인간 삶에서 특별한 공간입니다. 지구 표면의 삼, 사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인류의 절반이 넘는 인구가 살고 세계부의 팔십 퍼센트를 만들어내는 곳이 도시입니다. 하지만 역사를 길게 놓고 보면 도시라는 현상은 아주 최근의 일입니다. 십팔 세기 산업혁명 이후 본격적으로 등장했지요. 런던은 로마 제국을 제외하고 처음으로 인구 백만을 넘은 메트로폴리탄이 되었고 산업도시의 원형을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왜 사람들은 도시로 모여 살까요? 김 교수의 설명은 명료합니다. 사람과 자본, 기술의 거리를 영에 가깝게 만드는 곳이 도시라는 겁니다. 서로 가까이 모여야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고 부가 창출되고 삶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지난 이백 년 동안 도시와 부는 서로 선순환 관계였던 셈이죠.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인구가 늘면 도시가 성장했고 대량 생산과 소비가 경제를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구가 줄어드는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자유무역의 혜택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무역전쟁, 관세 장벽으로 인해 물가가 오르고 생산의 효율성만으로는 도시의 매력을 지탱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김 교수는 이 변화 속에서 마이크로 슈퍼클러스터라는 개념을 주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모든 도시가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극소수 도시만 기업과 인재를 빨아들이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전 세계 유니콘 기업의 절반 가까이가 상위 열 개 도시에 몰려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의 켄달스퀘어가 대표적인 예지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바이오 기업들이 모여들었고 여기서 모더나 같은 혁신 기업이 태어나 코로나 백신을 만들었습니다. 단순히 오피스 건물만이 아니라 연구소, 주거 공간까지 기업과 인재에 맞춰 재편되고 있습니다. 기업의 모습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애플이나 무신사 같은 회사는 직접 물건을 생산하지 않으면서도 제조업의 틀을 새로 쓰고 있습니다.
업종의 경계가 무너지고 기업 가치사슬 자체가 바뀌고 있는 것이죠. 이런 변화는 결국 아파트라는 주거 방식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김 교수는 내다봅니다. 단순히 사는 공간에서 끝나지 않고 교육 돌봄 커뮤니티의 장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본의 교육기업 베네세가 노인 돌봄을 공간 서비스와 결합시킨 사례처럼 한국의 아파트도 앞으로는 주민뿐 아니라 지역과 소통하는 공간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 교수의 메시지는 결국 하나로 귀결됩니다. 도시는 단순한 집합체가 아니라 사람과 자본, 아이디어가 만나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무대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무대의 입장료, 즉 집값과 생활비가 지나치게 비싸진다면 무대 위는 텅 비게 되고 도시의 매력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서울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은 바로 그 지점에서 결정될 겁니다.